김영훈의 두뇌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뇌는 어떻게 시각을 배우는가입니다. 뇌는 고도로 조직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시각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모듈 modules 이라 부릅니다. 모듈은 특정 정보에 반응할 때 함께 활성화되는 뉴런 집합으로 구성됩니다. 예를 들어 일부 뉴런 패치는 세로 줄무늬를 볼 때 활성화되고 다른 패치는 가로 줄무늬를 볼 때 활성화됩니다. 성숙한 뇌에서는 특정 특징에 반응하는 모듈들이 서로 강하게 연결되어 있어 동일한 특징에 대해 안정적으로 함께 활성화됩니다. 이 안정성은 동물이 환경을 해석하고 시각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안정성을 뒷받침하는 구조가 어떻게 발달하는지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연구진은 시각 모듈에 들어오는 정보와 모듈의 반응을 눈이 열리기 전후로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초기에는 정보가 제대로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어 가로선을 전달하는 뉴런이 세로선 모듈과 동시에 활성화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연구자들은 눈이 처음 열리면서 뇌가 어떻게 안정적인 시각 처리 능력을 발달시키는지 밝혀냈습니다. 초기에는 시각 입력과 모듈화된 뇌 반응이 일치하지 않아 불안정한 패턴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경험을 통해 뉴런들이 올바른 모듈의 신호를 맞추고 서로 연결된 모듈들이 같은 특징에 대해 함께 작동하게 되면서 시각 세계를 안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발달적 과정은 뇌가 빠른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음을 보여주며 지각과 학습이 더 넓은 메커니즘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이 연구의 핵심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기 불일치. 눈이 열리기 전에는 뉴런들이 시각 모듈에 불일치한 신호를 보냅니다. 경험의 중요성. 시각 입력이 들어오면 뉴런과 모듈이 정렬되며 시각 반응이 안정화됩니다. 학습 강화. 모듈화된 활동이 미리 준비되어 있어 뇌가 빠르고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합니다. 제1저자인 오구스토 렘펠 박사는 우리의 발견은 뇌가 더 빠르고 잘 배우도록 돕는 새로운 전략을 보여줍니다. 뇌는 눈이 열리기 전부터 모듈화된 활동 패턴을 만들어내도록 진화했습니다. 이는 눈이 열리면 외부 세계의 중요한 정보가 모듈 구조와 정렬되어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하게 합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출처는 신경과학뉴스 9월 10일자 기사였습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